어? 어, 촬영 누구? 아, 이거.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아왔습니다. 제가 피에스 많이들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태평양 태평양 맞죠? 태평양 태평양?
태평양, 태평양.
와, 오늘 대서양 대서양 태평양 왔어.
대서양. 태평양.
진짜요? 음, 바다 냄새 나는 것 같아.
음, 음.
음, 스멜.
스멜.
짠내 나, 짠내, 짠내, 짠내 나야 되는데. 아! 하, 개그. <laughs> 자, 오늘은 참치. 참치 먹었어요, 진짜.
참치, 참치.
물론 태평양 가서 먹고 싶지만 여건상 오늘 구미 구미 복개천에 있는 태평양 참치 집에 왔어요.
음, 여건상 구미에서. 음.
와. 자, 그럼 참치를 한번 야무지게 준비된?
준비됐지 나?
오케이? 와, 오늘 야무지게 재밌게 응.
야무지게 재밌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잘 나옵니까 지금 제 얼굴?
잘 나와, 잘 나와.
김피디 돼.
어, 오크처럼 나오긴 하지만 뭐 <laughs> 오크.
오크? 혹시 반지 대항 나오는 오크?
그 오크 맞아, 그 오크.
오크? 오크?
그 오크.
음, 김피디 복수할 거야. <laughs> 자, 일단 한번 뭐 일단 세팅된 거 손대기 전에 한번 세팅된 거 김피디 한번 보여드려야지. 아, 이 참치, 응? 여기가 뭐, 어? 무한, 무한.
리필, 리필. 무한이 아니고 리필, 리필, 리필 참치.
아, 리필, 리필, 리필. 어, 리필. 어, 리필 참치. 리필. 야, 참치가 어디로 타더라? 음, 디에이치씨?
자, 매실.
매실. 어, 술 아닙니다, 술.
매실.
이 눈물주 같은데 아니요, 매실. 마실 아닙니다, 마실. 매실, 매실.
아,
어, 이 사진 나오는데? 나, 이, 아, 나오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뭔 개소리고?
<laughs> 짠. 자, 김 밑장 깔고. 밑장 어디 개수작이야. <laughs> 자, 참치 올리고. 아, 이제 한번 찍어야지, 이렇게. 맞나요? 김피디? 올리고, 요거 와사비 넣고, 그 다음에 이게 뭐라 그러죠? 이게? 이게 그 새싹? 새싹 맞나? 새싹? 내가 또 유튜브에 새싹이죠. 자랑하는 새싹. 좋아요, 구독.
아, 음, 음, 야, 와, 씹는 순간 저기서 태평양에서, 어, 어, 태평양에서 뛰는 참치떼들이 막, 와, 이 머릿속에 와, 떠올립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넓은 태평양의 참치가 펄쩍 펄쩍 이렇게 뛰는가? 이렇게 뛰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와, 아, 음, 아, 맛이 끝내주네.
음. 아. 맛있나요?
네, 와, 제가 참치를 많이 안 접해봤는데, 어, 이거는 깔끔하니 괜찮습니다. 음.
음. 나는 환장하지 나는.
단점이 있어, 단점이.
<laughs> 뭐? 배부른 거?
아니, 이빨 튼실해야 돼.
뭐? 뭐? 어, 왜? 아.
이빨 싫어, 이빨 싫어. 아, 이 약한 이빨 싫어.
아.
아, 장난 아니다, 이거. 어, 진짜 약한가?
어, 뭐 괜찮은데 나는 난 이빨 이빨이 튼튼해서 난 괜찮은데.
진짜?
음.
와, 김피디 타고났습니다.
근데 뗀 거 하나도 없어.
김피디 떼고 하나도 없어. 야, 오복 중에 오복?
금리빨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
오복이야지, 오복.
그래도 관리는 잘해야지.
어, 가보자. 야, 진짜 이빨 하나 타고났어 진짜 김피디.
음, 이빨만, 이빨만.
어, 금용을 쏘는 쏘는가?
꺼져. 니야.
아,
<laughs> 추가로 나온 참치입니다. 지금 한 세 번째네, 세 번째, 아, 네 번째인가?
세 번째요.
아무튼 세 번째요.
음, 음,
계속 나왔습니다.
야, 오늘도 막 참치 조지스. 네, 조지다 이게. 오늘도 배부르게 먹고 참치. 와, 나머지는 다 조지스. 내가 조지뜨.
뭐 입에서 막 티, 티 나온다며.
어, 어 미안합니다. 오늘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오늘 막 입이 주체 못하겠네. <laughs> 다음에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음, 찾아뵙겠습니다.